오늘부터 십오 일 동안 베트남 여행을 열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방금 도착해가지고 어, 뒤에 보이는 money exchange 환전하는 데서 환전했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우리 베트남 여행이 시작됩니다. 하노이로 들어가는 다리 중에서 아주 유명한 다리인가 봐요. 네. 길가에 오토바이도 좀 많이 보이고 차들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저희들이 지금 노이바이 공항에서 하노이 신투어리스트까지 그랩택시를 불러서 친절한 기사님과 함께 하노이 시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내 들어가는 길 풍경은 한국이나 뭐 좀 비슷한 것 같고요. 한강다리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고 아직까지 베트남에 왔다는 느낌이 썩 드는 것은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어쨌든 좀 스모그가 꽉 끼어 있는 것 같아서 안개가 좀 자욱한 것 같고 공해가 심한 건지 안개인지 구분이 안, 안 가는 그런 좀 자욱한 안개가 낀 것 같습니다. 일단 하노이 시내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 택시 왔어요? 어. 아, 이 친구가 너, 너무 고맙게 해준 우리 친구.
Em vừa gọi mà đúng không? Gọi đây hai hai đây anh. Ờ, hai tư Lê Văn Hưng. Anh ờ, cho em hỏi là đến đấy không? Khoảng khoảng bao nhiêu? Khoảng một cây chín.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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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오케이, thank you. 오바마가 와서 식사를 하고 갔다 그래서 아주 유명해진 오바마 분짜입니다. 하노이에서는 유명한 헝리엔이라는 분짜집인데요. 네, 오늘 여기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갑니다. 자, 그러면은 분짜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곳이 그 유명한 오바마의 분짜집입니다. 내부는 어떻게 생겼느냐면요, 내부는 아주 사람들이 많습니다. 좁은 벽면에 오바마 사진도 걸려 있고요. 한국 사람도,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맛있습니까? 어? 맛, 맛있어요? <laughs> 많이 먹을까? 자, 여기가 베트남의 학교 앞인데요. 학부모들이 애들을 데리러 온 오토바이가 엄청납니다. 여기 베트남 사람들도 학생들, 자식들 교육에 상당히 열성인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자녀들을 데리러 와 있습니다. 학교가 지금 마치는 시간인데요. 학생들 찾는다고 부모들은 고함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여기는 하노이역입니다. 밤기차를 타고 저희들이 사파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네, 여기가 많은 관광객들이 사파 관광을 떠나는 밤기차를 타는 하노이역이라고 합니다. 하노이 사파를, 사파행 기차를 탈 수 있는 기차역 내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통해서 티켓을 끊고 어, 사파로 떠나는 여행을 합니다.
판시판 Express 버스 티켓, 기차 티켓을 받으려고 서 있었으면 저기 그냥 있었으면 말짱 꽝일 뻔했네. 자, 이 열차가 사파까지 가는 sleeping 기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차를 타기 위해서 안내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예약 바우처를 가지고 표를 받으러 오기 때문에 각 회사에서 따로따로 티켓을 나눠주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자, 열차는 살펴볼까요? 네, 침대 열차는 이렇게 세면대로부터 긴 복도로 이어져 있습니다. Hello. 많은 사람들도 신기한 듯 기차칸을 촬영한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À, em bên này à? Ok, thế để em chuyển giao sang.
어.
Không không sao không sao.
Four man?
No, two ticket, two bed.
Two man? 어. 음, 일 층 two bed I want.
<laughs> Oh, no.
No? Two bed?
Yes. After first water, coffee, uh, for you.
Water? 어? Free?
Yeah, free, free, yes.
Free? 오케이. <laughs> Thank you.
Two, two, and two.
응? Two, two, 오케이. 우리가 자는 침대칸. 네. 이곳에서 우리 송명근 감독과 밤새도록 즐겁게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